넓게 펼쳐진 바다, 시원한 바다로 둘러싸인 아름다운 도시. 미국 최고의 휴양지로 이름난 이곳은 바로 플로리다. 이 플로리다 한가운데 자리 잡은 제이의 중국이 있었으니, 아니 글쎄 중국이 이사라도 한 것인지 그야말로 중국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분위기. 바로 여기에 불심 깊기로 유명한 스님이 하나 살고 있다는데 제작팀 그
어, 아, 작은 데구나.
어, 야.
스님을 찾아 나섰다.
어딨지?
아, 저 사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이 근처라 그랬는데. 아, 아.
예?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아니, 그럼 저 백호가 바로 그 스님?
우와.
별난 백호의 특별한 이야기.
백호, 백호.
야.
저는 강백호를 좋아해요.
네.
별난 소문의 주인공 당년 칠 세 우차샤.
야, 저 백호들 저렇게 많네.
아니, 호랑이가 스님이라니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기에 그런 소문이 난 걸까? 아, 녀석은 정말 전생에 수도승이나 저를 지키는 수호신이었을 거예요. 수도승? 녀석의 범상치 않은 기행은 이제 이곳에서 유명하다. 녀석을 한번 보려고 품에 백호까지 안고 찾아오는 사람이 있을 정도.
봤어요. 뭐야? 아, 인형이군요,
아, 이,
아,
인형. 예.
진짜인 줄 알았어.
특별한 호랑이 우차샤는 이제 이곳의 상징처럼 되었다는데 서두르는 법도 없이 천천히 그가 향하는 곳,
인형이 어떻게 더 진짜 같습니까?
전혀 위험하지는 않나 봐요.
바로 여기다.
글쎄요. 그래도 조련사가 있지 않습니까? 네.
말도 잘 들어요.
사방이 불상으로 둘러싸인 이곳이 바로 녀석이 가장 좋아하는 장소라고. 한번 이곳에 자리 잡고 앉으면 명상하는 수도승처럼 일어날 줄 모른다는데
네. 참 희한하다. 시원해서 앉아있는 건 아니겠지?
괜찮겠죠? 이제 올라가도?
네.
멋모르는 수빈의 철없는 시도였다. 이 시간을 방해하는 사람은
이분이 타잔 만났던 그분이죠.
아, 데려온다.
무지하게 싫어한다는데 그만 우차샤의 심기를 건드리고
미안해. 알았어. 가까이 안 갈게.
방해꾼을 쫓아내고 녀석의 명상은 한 시간이나 계속됐다.
아이들 갔어.
도대체 호랑인지 수도승인지 녀석은 영물 중에 영물로 소문이 나고 우차샤 한번 보려고 찾아드는 사람들이 하나둘 늘기 시작.
어, 그래요.
녀석을 소개하는 무대까지 생겼는데
어우, 진짜 크다.
이건 다른 호랑이 같은데요.
먼저 사람들을 맞은 건 다른 녀석들. 이렇게 많은 맹수 중에 사원을 좋아하는 건 오로지 우차샤. 그 이유는 아무도 모른다.
아, 이뻐요.
아이고, 어, 야, 저렇게 해서 다, 다리를 뻗네.
천방지축 맹수들의 인사가 끝나갈 무렵 이건 또 무슨 음악? 한국에서 듣던 귀에 익은 독경 소리가 미국 하늘에 울려 퍼지고 드디어 우차샤가 등장했다. 차분한 걸음걸이, 범상치 않은 눈빛은 어쩐지 수도승을 연상케 하는데 녀석의 전생이 궁금해요.
음.
우차샤는 독경 소리만 들으면 아주 편안해하거든요.
그래요.
에, 사원을 지키고 있는 녀석이 신통했는지 여기 왔던 한국 스님이 선물한 건데 아주 좋아하죠.
음. 아, 한국 스님이구나.
아파치족의 후예 레이, 일명 호랑이 아빠. 우차샤를 만나러 여기까지 왔건만 명상시간 방해했다는 죄목으로 눈밖에 나버린 수빈. 이번엔 눈도장 제대로 한번 찍어보려는데.
저를 너무 노려보니까 무서워.
종교가 다르신 거 아닐까?
우차샤 눈 빠지겠다.
그걸 아는 거 아니야?
눈 한번 깜빡이지 않고 경계 태세를 갖추는데
어, 그러게 눈도 안 깜빡여요.
미안해.
저 확, 확
역시나 공격을 가한다.
오, 저게 얼마나 무서운데.
그런데 다시 호랑이 소굴로 다가온 이유.
와, 저
에휴, 가방을 놓고 나왔다. 별 수 없이 다시 지나가야만 하는 상황.
야, 저 완전 공포 체험이다.
아, 얘 눈빛이 장난이 아니야.
아, 이거 봐. 뒷모습 보이면. 동물들은 뒷모습을 보이면.
그렇다면 과연 담당 피디는 무사히 지나갈 수 있을까?
뒷모습 보이면 딱 힐끔.
힐끔거리긴 하지만 지나가던지 말던지 아무 관심 없고
아니, 왜 저만 못 지나가는 거예요?
미운 털이 단단히 박힌 모양. 결국 도움을 요청해 보지만 별로 소용은 없는 듯.
아, 왜 저러는 걸까?
아,
아무래도 녀석한테 잘못 보인 모양인데요.
우차샤를 따라온 이곳은 한켠에 마련된 레이의 집.
집인지 또 다른 동물원인지 모르겠어요.
네.
이곳은 모두 서른 마리의 호랑이가 있다는데 이 녀석들을 돌보고 키우는 자원봉사자들 모두가 인디언의 후예라고 한다.
우와.
네.
어, 인디언들과 호랑이들은 영적으로 통하죠.
음.
어, 그래서 버려지거나 학대받는 녀석들을 보면 참을 수가 없습니다. 에, 이 녀석은 사람들이 위험하다고 발톱을 뽑아버렸어요.
어이구.
발톱을 뽑아버리면 호랑이의 본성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요?
그 본성을 찾아주는 게 바로 제 일이죠. 한편 요 녀석의 주의를 끄는 무언가가 있었으니, 아니 이건 또 무슨 일일까? 아파치 여인 실없이 호랑이 앞을 뛰어다니고 해변의 연인도 아니면서 난데없이 나 잡아봐라가 한창인데, 덕분에 옆에 있던 수빈만 물벼락 맞았다.
아이고.
이런 장난도 학대를 받아온 호랑이들의 심리치료를 위한 중요한 과정이라고. 레이의 극진한 보살핌 속에서 조금씩 조금씩 안정을 찾아가는 호랑이들.
저게 장난이었구나.
그의 생활은 완전히 맹수와 함께였다.
장난이 아닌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난 저건
<laughs>
집안도 온통 호랑이 소굴이긴 마찬가지.
장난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야, 난 카페트인 줄
야, 어떻게 여기가 집 아니야?
그렇다면 호랑이들만 있느냐 하면
알았더니 뭐가 있을까요? 누구야?
망구스과의 호기심쟁이 녀석부터
망구스 같은 거구나.
악어?
포악스레 먹이를 먹고 있는 왕도마뱀에
우와.
팔자 좋게 자리를 틀고 있는 악어 녀석들.
악어.
그리고
코카. Hello.
Hello를 외치며 아는 척하는 코카두 녀석까지 모두가 빼놓을 수 없는 레이의 가족들.
Hello.
특히나 요 녀석은 수시로 안아줘야 하는 응석바지 질투쟁이다.
Hello.
그리고 이불 위에 팔자 좋게 올라앉은 요 녀석.
야.
에라 모르겠다 누워있자. 그 누가 개 팔자가 상팔자라고 했던가. 호랑이 팔자가 상팔자다.
티비 보면서?
만화 보는 걸 좋아한다는 녀석을 위해 전용 티비까지 마련해 주었는데 선천적으로 왼쪽 눈을 볼 수 없었던 녀석. 얼마 전 세계 최초로 눈 수술까지 받았다.
오.
아직 치료 중이라서 레이의 손길이 가장 많이 필요하건만. 다른 녀석하고 노는 건 절대 못 보는 질투쟁이 코카두 녀석. 대책 없이 소리를 지르기 시작하고
와.
결국 방법은 하나. 보지 않으면 질투도 없으리 구멍난 이불을 동원해 보는데
저럼 조용하나? 밤인 줄 알고?
이번엔 끊임없이 투덜 투덜 궁시렁궁시렁.
뭐 말하는 거요?
녀석의 불만은 밤이 깊도록 그칠 줄을 모른다.
어머, 정말 말을 안 해요?
희한하네.
잠자리에 들기 전 레이가 반드시 들르는 곳, 이곳 저곳을 살피며 불편한 곳은 없는지 일일이 인사를 나누는데
아이고, 대단한다.
야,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저런 분을 보면.
그의 아내도 동물 사랑만큼은 절대 뒤지지 않는다.
어머, 어째 저렇게 하냐?
잠자리에 들기까지 뭐가 그리도 분주한지 이제 좀 끝났나 싶었더니 그가 이불에 신문까지 챙겨들고 향하는 곳, 바로 호랑이 집이다.
뭐 또 있어요?
아니, 부부싸움을 하셨나? 각방을 써도 참 별나게 쓴다.
같이
어머, 어머.
저보다 저 녀석을 먼저 만났거든요. 별 수 있나요? 가끔 빌려줘야죠. 저도 외롭지 않아요.
이야, 호랑이하고 같이 잔단 말이에요?
외롭지 않은 이유. 그랬다. 그녀의 잠자리는 바로 여기 호랑이 옆이었던 것이다. 그렇게 밤은 깊어가고
이야, 희한하네. 호랑이하고 같이 잠을 자네.
인디언 후예들의 둘도 없는 호랑이 사랑. 그 사랑은 가족이란 이름이 되고 사원을 지키는 독특한 호랑이만큼이나 그들의 사랑은 특별한 것이었다. 호랑이들이 자유롭게 살아가길 바란다는 그들, 그들의 바람처럼 언젠가 모두가 행복한 그날은 올 것이다.